가족이나 지인이 아프고 다쳤을 때 환자들의 병의원 접근이 매우 중요하지만 장애인분들께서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치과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제대로 치료할 전문기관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장애인들은 치과에서 치료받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충치 치료 한 번 하는데 두세 달씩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치과의 문은 너무나도 좁게 열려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제가 받아서 장애인분들께서 치과 진료를 원활하게 받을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이스트에서 공학을 전공하다가 치과의사로 전향을 하고 지금은 사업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BDS 대표이사 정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365 바른약속치과에서 수면 치과 진료를 도입하면서 장애인의 치과 진료 문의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행동 조절이 어려운 장애인들에게 수면 치과 진료가 전신 마취에 비해서 안전하기도 하고 시간상, 비용상으로 부담이 덜합니다. 제가 장애인 치과 진료를 하다 보니 장애인 가족분들의 어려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장애인 치과 진료가 가능한 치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비장애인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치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희망사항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경남에는 19만 명의 등록 장애인이 있고 장애인 가족이나 지인이 아프고 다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걱정을 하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 창원에도 장애인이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장애인 치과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장애인 치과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 건강보건통계에 따르면 장애인의 다빈도 질환 1위가 치은염 및 치주질환으로 나옵니다. 치은염, 치주질환이라고 하면 우리 잇몸병을 흔히들 얘기를 하는데요. 잇몸질환은 만성질환으로서 평생 관리를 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환자들의 병의원 접근이 매우 중요하지만 장애인들에게 치과의 문턱은 여전히 너무나도 높은 상황입니다. 선천적으로 치아 발생 과정에서 생기는 치아의 형성 부전, 유치의 만기 잔존, 영구치의 맹출 지연, 그리고 여러 면역학적 문제들로 인해서 장애인들에게 구강 위생 관리는 더욱더 관심이 필요합니다. 2006년 나라에서 장애인 치과 진료 종합 대책을 수립을 하고 경남의 경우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권역별 장애인 치과 진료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신 마취를 필요로 하는 중증 장애인에 대한 치료 비중이 높고 이마저도 대기가 많은 실정입니다. 이를 극복하고자 2020년도에 장애인 치과 주치의 시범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지역 치과와 권역 장애인 구강진료센터의 연계를 통해서 초기 진단과 유지 관리는 지역 치과에서 하고 중증 치료를 센터에서 하고자 하는 목적이었으나 저조한 참여율과 이용률로 이 사업은 유명무실해졌고 중증 장애인 치과 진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 진료비 부담을 덜어주고 있으나 장애인분들께서 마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치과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장애인 치과 진료를 위해서 많은 치과 원장님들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비영리 단체인 스마일 재단에서 장애인 구강 보건 향상을 위해 힘쓰시고 계시고 선배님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배워와서 경남의 현실에 맞게끔 운영할 계획이고, 올해 말에 저희 365 바른약속치과 창원점에 4호기 준공이 되면 치과 내 장애인 구강건강예방센터를 설립하여 유지, 그 다음에 초기 진단의 역할을 하고 중증 치료의 경우에는 원활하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대학병원과 연계해서 장애인분들께서 치과 진료를 원활하게 받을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질환과 사고는 주말 공휴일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365일 운영하여 장애인, 보호자, 관련자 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릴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장애인분들께서 편안하게 치과 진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기대 효과입니다. 초기 진단과 유지 관리가 중요한 치주염과 치주질환에 대해 관리가 잘 이루어져 구강병이 더 진행되기 전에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는 또 효과도 있습니다. 그동안 치과 서비스가 더욱 필요로 하는 장애인들이 치과 의료 서비스의 사각지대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치는 결국 사회적 비용의 상승을 초래하고 우리 사회가 이런 비용을 다 떠안아야 하기 때문에 장애인 치과 설립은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큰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또한 다른 치과 의사들이 장애인 치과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잘 운영하고 좋은 모델이 만들어진다면 전국으로 널리 알려서 장애인 치과가 생겨나는데 힘이 되고 싶습니다. 구강 관리는 치과에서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구강 관리 방법을 통해서 꾸준히 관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호자분들이 올바른 구강 관리 방법을 습득하여서 정확하게 구강 관리 방법을 인지하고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장애인 치과를 설립하게 되면 이런 구강관리 교육 컨텐츠도 개발해서 보호자분들에게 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장애인 가족을 두신 보호자분들의 어려움은 제가 다 이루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치과에서뿐만 아니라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성과가 하루 만에 보여지지는 않겠지만 그런 변화가 쌓여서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